아이크림 주세요. 여기 아이크림 주세요.
엄마만 하고 있으래. 물건 사세요! 물건 사세요! 물건 사세요! 물건 사세요!
하정이도 사, 하정아.
안녕하세요.
아니, 어서 오세요. 뭘 드릴까요?
나는 음, 새 먹고 싶어요.
어? 응? 어, 어디로 가는 거지? 햄버거 세트 먹을래요?
응, 햄버거 탔지.
음,
나는 새 햄버거 탔지.
나왔습니다. 음, 음, 음.
머리 어때요?
그래요?
느끼는 느끼까요? 여기 아이크림 주세요.
그래요? 엄마, 누가 하는 거 없는지. 어, 여기 물건들이 있네.
여기 여기 아이크림 주세요.
그래요? 물건 사세요! 물건 사세요!
안녕하세요.
응, 엄마 다 하고 있으래.
물건 사세요. 물건 사세요.
음, 저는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네, 알겠어요. 요 아이스크림 줄게요.
음.
여기 테이프에 주세요.
소스도 넣고,
나도 주세요.
이제 사탕을 넣고.
여기는 이렇게 줄게요.
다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맛있네.
나도, 네, 나도 주세요.
짜요.
고마워요.
이제 하정이도 산대.
나, 안아주세요.
그래요?
나는 아이크림 주세요.
그래요?
타타도 보여주세요.
알겠어요. 당도.
타, 타타도 보여주세요.
그래요? 나왔습니다.
네. 말이 없어요.
그래요? 사탕 뿌려줄게요.
네. 여기 타줄게요.
네.
타타 보여줄게요. 여기 타타, 타타에 보여주세요. 여기 보여주세요.
됐어요.
이거는 누가 떴어요? 여기, 여기는 누가요?
네, 다 됐습니다.
네, 여기는, 음, 여기,
와.
여기.
물건 사세요! 물건 사세요!
안아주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주세요.
왜요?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이거, 이거 주세요.
왜요? 알겠어요. 뭐든 다 괜찮아요. 여기 있습니다.
물과 다 됐어요.
네?
물과 다 되었어요.
왜요?
물과 다 되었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 도와줘요.
응?
맛, 여기 다 끌게요. 너, 여기 주세요.
네.
여기 주세요.
그래요. 자, 완성이에요. 햄버거, 이, 이 햄버거와 이거와 있어요.
음, 이거는 네.
맛있게 드세요.
어때요, 어때요?
왜요? 이따가 먹어봐요.
음, 물가 다 돼요. 물가 다 돼요.
물건 사세요. 물건 사세요.
안아주세요.
어서 오세요. 어떤 거 드릴까요?
나는 새 먹고 싶어요.
체리요? 알겠어요. 여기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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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요? 물건 사세요! 물건 사세요!
안아주세요.
어떤 거 드릴까요?
나는 아이크림 주세요.
아이스크림?
네.
어떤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나는 딸기 아이크림.
딸기 아이스크림? 딸기 시럽 넣어줄게요.
난 여기서는 이거 닦아.
네?
여기는.
잘했습니다.
네. 너무 맛있어요.
네?
아이크림가 맛있어요.
그래요?
이거는 내가 할게요.
이거랑 이거. 물건 사세요! 물건 사세요!
안아주세요.
어서 오세요. 안, 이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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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도 있어요.
눈 여기, 여기 나와주세요.
네?
여기에 여기 있다 나와주세요.
음,
여기 여기 나와주세요.
음.
나는 그냥 여기 있어요. 나는 따라따라요.
One, two, four, five. 다 왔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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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네. 우와, 맛있네. 자, 이제 이거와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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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왔어요. 어떤 거 드릴까요?
나는 음, 이것도 돼요.
그래요? 이, 이것도 먹을래요?
이것도요.
자, 이렇게 다 됐습니다.
네.
음.
이거 엄마 거지요. 맛있어요.
네? 맛있죠?
네. 나 그냥 적었어요. 이거를 케이크 이거, 이거 주세요. 이거, 이거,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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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돼요. 내가 넣었거든, 뜨겁다.
이거랑 이거 먹어요.
네. 이거 맛있어요.
네?
예!